유로입니다. 오늘은 네, 유로 매니저죠.
안녕하세요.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좀비 피그맵 나노블럭을 만들게요. 자, 만들기 시작할게요. 나는 이거 요런도 이제 다 있어. 이거는 나와 있네요. 그리고 나노블럭.
나노블럭?
몰라, 발음이 잘 안 되더라고. 설명서. 자, 만들게요.
<laughs> 라면 봉지.
아, 됐다.
라면 스프 같아요.
자, 너는 다리를 만들어. 다리 어떻게 만드는지 보고.
<laughs> 다리가 이거야?
응. 이거 보면 돼.
응, 이거 있어.
여기 잘 접으면 있어.
잘 뒤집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있어. 그럼 아예 내가 다 만들어?
이건, 이거야? 이거야? 이것도 아니잖아. 이건가?
뭐?
한 칸짜리인 건데?
뭐가 한 칸짜리야?
아, 이거구나. <laughs> 이건가?
뭐가 한 칸짜리지?
봐봐. 언니 봐봐. 네 칸이야, 이거.
응, 내 칸.
내가 네 칸짜리가 다 썼어야 돼. 소리 없다, 진짜.
아, 소리 별로 많이 없어. 혼자 있을 땐 혼잣말이 더 많고. 알겠니?
진짜 만들기 힘들 것 같아, 이거.
쉬워. 어렵지 않은데.
여러분, 어렵지 않다고 하는 분이 더 어렵다고 해요.
그렇군요. 중이중.
이렇게 하고, 이거랑, 어떻게 방송에 말이 없을까요?
몰라? 말이 없어져. 뭔가가.
언니, 이렇게 만든 거 아니야? 이렇게 만들었어? 나 이렇게 만들었는데?
아?
이렇게.
맞는데? 그리고 이거를 이걸 이렇게 해야지. 어딨지? 찾는 것도 힘들다. 이거 이렇게 해야지. 이제 알았지?
나노블럭 처음이라서 모르겠어.
그렇구나. 난 지금 세 번째, 나 이거 이제 네 번째야. 아, 마녀 있었는데 그 전에 못 샀어.
누가 두고 갔지?
응.
<laughs> 누가 들고 갔대, 내가.
누가 샀지? 아, 내 목. 나 이거 할 때마다 목이 아프지, 왜?
허리 디스크야. <laughs> 뭔가 다리가 너무 짧은 것 같은데, 이거, 얘. 아니, 핫핑크 배우지.
응.
그치?
응.
우리는 뭐 배우게? 언니, 언니!
리듬
언니, 리듬도 배웠어?
당연하지.
언니, 다 만들었어.
잠깐만. 다리? 그래, 이제 나만 만들면 되겠다.
저는 쉴게요.
잘 쉬어잉.
하, 다리가 내 거였다. 아니, 근데 이건 뭐야? 아, 나중에 말해줘.
아이고야, 힘들다. 너 혼자 쉬고 있다.
언니, 이거 뭐야?
응? 그거 우리 엄마 거.
정리해줄게.
우리 엄마 거야, 내 거라고 생각하지 마. 내 건 따로 있어.
난 쉴게요, 여러분. 파팅!
없어.
뭐가?
없는 거 같아. 안 보여. 야, 불 좀 켜봐라.
오케이.
됐다.
혼자 할 때 진짜 힘들겠다.
별로 안 힘들어. 찾기가 힘들지.
근데 보면 내가 종류별로 해줄까?
아니, 잠깐만. 나 이거 4칸짜리가 없는데? 뭐지?
내 칸짜리 여기 있잖아.
아니, 그거 말고 연두 색깔.
눈색깔 내 칸짜리 나 어제 봤는데?
날아갔나?
내가 어제 봤는데?
야, 어디 갔대?
<laughs> 탈출했나봐, 가출?
가출?
여기 있다, 언니.
여기 있네. 아이고, 니가 들고 갔네. <laughs> 어쩐지 없다 했네.
아, 우리 언니. <laughs>
조용히 해.
네.
아이고야. 너무 작아, 나노블럭이. 내가 만든 거.
<laughs> 자랑?
못함.
아니, 이런 것도 보여주면 되잖아.
응, 보여주고 있어, 만들 때마다. 이거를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중얼중얼. 하지마. 아직이야.
먹어야지.
야, 너 잘못 만들었다. 야, 니 때문에 다시 해야 된다. <laughs> 알고 있니? 너 잘못 만들었다. 너 잘못 만들었다고.
뭐야, 안 그러는데.
자, 다시 해.
아, 왜? 물. 뭘?
응? 왜 부어졌지?
뭐 어떻게 만드는데?
봐라.
보고 있다.
자, 이거를 끼우고 이것도 이렇게 해야 된다.
근데 언니가 다 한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고. 아이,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어, 언니가 그렇게 해갖고 나도 그렇게 했는데.
원래 이렇게 만들어줘야 된다.
어, 나 손톱이 짧은데? 어, 됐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끼우는 거야. 나 이제 대가리 머리 만들게.
여러분, 대가리가 아니라.
대가리죠.
아, 대가리가 아니죠. 아, 좀비 같은 대가리인가?
좀비한테도 대가리 아니야?
여러분,
사람한테는 머리지만은 좀비한테나 그냥 동물한테나 대가리 아니야?
아, 그런가? 물어봐야지.
야, 니네 봤을 물어봐.
<laughs> 우리 맛은 예쁘지?
몰라.
아니, 이렇게?
응.
이렇게?
응?
두 개밖에 없는데?
응? 틀렸어. 내가 하나하나 다 알려줘야 되구나, 너한테.
불. <coughs>
이렇게 해서,
뭔가 내가 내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걸 해서, 어디 갔대? 여기 있다.
이건요? 왜, 여기 앞에 있는데.
아니야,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야.
그럼 내가 방금 첫 번째 게 맞았잖아!
틀린 거지. <laughs> 틀린 거지.
저는 좀비 싫어하는데 좀비를 만들었어요.
다음에는 동물이니까 그렇게 하래요.
아, 맛있다. 삼겹살.
먹지 마열.
싫어요.
먹지 마. 내 간식이라고 먹지 마. <laughs> 먹지 마.
아, 진짜 그러니까 먹고 싶다.
먹으면 죽일 거야.
와, 배꼽 보인다.
아휴. 아이고, 야, 내 곰돌이.
어?
내 곰돌이 떨어졌다.
언니, 옷 작은 거 없어?
응.
<laughs> 아, 나 언니 거 한번 입어보고 싶어.
나 누구한테 다 줬어, 예진이한테.
치마도?
응.
어?
왜?
언니, 나한테 잠옷 준다고 그랬잖아.
언제? 나 기억이 안 나.
<laughs> 빨리 작은 거라도 줘.
없어. 다 맞아.
이것도 다 맞아?
응.
이것도 맞아?
응.
아, 이거 맞아? 아, 이거 입을 수 있어?
아니.
아, 이거 입을 수 있어. 어떻게 입어?
그거 반으로 쪼개서 솜을 다 없애고 눈도 딱 하고 입도 딱 하면은 돼.
인간적으로 잔인했다.
원래 잔인했다. <laughs>
잔인한
여자란 욕하지는 마.
나를 욕하지는 말아줘요. <laughs> 아, 정말 오랜만에 보네. <laughs> 언니, 이거 안 썼지?
어.
뭔지? <laughs> 선생님이니까.
아흥.
아항?
<laughs>
재밌어요.
힘 안 세. 나 너보다 약해.
민정님 반가워요. 빅민이 누구예요?
유튜브로 보시면 됩니다. 사인을 받아.
그럼 B에는 누구죠?
네?
B에.
B가 뭐예요?
여기요. B요.
그거요? 뿌띠어부님이에요. <laughs>
태경이 누구죠?
그거 태경님이에요.
비콘 아닌가요?
비코는 안 받았어요.
그러면 저 멘트인가요? 맨 V, 맨, 매니비? 매니비?
Maybe.
그럼 누군가요?
Maybe 그 그림 그린 크리에이터, 마인크래프트 탈출맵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큐트 톨인가요?
퀸툴인데요.
아, 누구죠?
캔털이라니까요.
누구죠?
마인크래프트예요.
말한 거 마인크래프트라고 해요, 저 사람이?
<laughs> 아니, 마인크래프트 BJ예요.
BJ인데 왜 마인크래프트라고 합니까?
마인크래프트 BJ니까 BJ라고 하지. 그럼 뭐라고 하냐?
이것은 누구일까요?
아, 제 거예요.
제가 한번 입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야, 하지마!
이런 방이고. 언니 옷 입으면 맞을까봐 두려워.
<laughs> 뭐가 두려워. 살찌는 거라서?
나 한번 입어볼게, 그럼. 한번 입어보고, 그치? 맞을 수도 있어. 아,
저기요, 밖에서 뭐 하시는 거죠?
네?
밖에서 뭐 하는 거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아니, <laughs> 그건 또 맞네요.
네, 맞죠. 언니랑 옷이 거의 비슷비슷한데.
안 추워?
응.
미쳤네.
이렇게 입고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
미쳤다. 저기요? 하지 마세요.
핫. <laughs> 언니 여기 배웠어? 이거 솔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는 거 봤어, 언니.
어어. 아, 진짜?
남보다 못하게 핫.
치지 말아주세요.
지금 노래를 부른 겁니다.
아, 힘들어.
헤이!
아, 나, 씨.
언니, 나 방학 때 언니 학원 놀러 갈까?
놀러 와봐.
과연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벽지가 발랐어?
어?
아, 많이 또 해, 우리.
많이 됐어? 언니 누구야?
잠깐.
언니 좋아하는 사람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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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좋아했었던 걸로 아는데.
아니, 아니야. 기분 탓이야.
그럼 개똥이야?
아, 개똥이야.
이거 똥이나 소화해줘야 돼?
어? 뭐라고? 더러운 얘기 하지 마.
여러분, 소똥은 더러운 게 아니에요. 좋은 거예요.
어이없는 말이었다.
남보다 못하게 한.
그만 추시죠. 그만 추라고 했다.
<laughs> 밖에서 춤추고 가도 돼?
<laughs> 어.
언니, 저거 빅민이라는
어.